사원증 메고 출근하는 내 모습, 상상만 해도 뿌듯하지 않니? 기업의 당당한 인재로 성장하고 싶다면 경영사무과에 주목해봐. 다양한 자격증과 차별화된 전문 교과 수업으로 취업과 진학 모두를 꽉 잡은 학과로 유명하지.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공무원으로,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질 금융인으로, 기업을 선도할 전문 사무인으로, 사업 전체를 총괄하는 CEO로 미래의 내 모습을 상상하는 대로 그려봐. 학교와 기업이 함께 양성하는 맞춤형 세무인재. 성남금융고 경영사무과에서 만날 수 있어. 학교에선 경영 및 세무회계 분야 이론과 기초를 탄탄히 다지고 실전 노하우를 배우는 기업 실무교육을 통해 현장 기반의 세무회계 전문가로 성장해봐. 그리고 하나 더! 등록금 전액 지원! 도제 학생만의 특권인 피테크로 전문대 졸업 후 사 년제 대학교 삼 학년으로 편입할 수 있어. 대학 진학과 취업을 동시에 해결해봐. 성남금융고 정부주도형 산학일체형 도제학교야.